안녕하세요. 예, 우리 에베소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사 장 삼십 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 장 삼십 절 시작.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예, 설교를 여기까지만 해야. 예, 오늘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 예, 하나님의 뭐라고요? 성령을 <laughs> 어떻게 하지 말으라고요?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그 성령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뭘 받았다고요? 어, 인치심을 받았다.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도장 딱 치고 내주어셔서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성령님이. 이, 인쳤다는 말이 도장이에요. 도장은 어느 때 쓰냐면 주로 보증할 때 써요. 보증. 연대 보증할 때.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너, 너는 내 자녀야. 너는 내 것이야. 어, 너는 내 사람이야. 이런 표로 어떤 소유를 말할 적에 도장 찍잖아요. 그러죠? 네, 우리가 등기를 한다든가 뭐 어떤 중요한 문서나 서류에 도장을 왜 찍어요? 그게 내 거라는 표잖아요. 보증이에요. 그게 증거거든요. 성령님을, 예수를 믿은 사람에게는 무엇을 증거로 주셨냐면 성령을 주신 거예요. 다, 다 성령님을 주셨다. 여기 보니까 그렇게 써 있어요. 그 안에서, 그 성령님 안에서 너희가 언제까지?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그날까지 인치셨다. 이렇게 여기 인치심을 받았다. 이렇게 성령으로 인쳤어요. 자, 우리 에베소서 일 장을 봅시다. 에베소 일 장 <clears throat> 십삼 절, 일 장 십삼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 이거 과거 완료형으로, 단순 부정과거 완료형으로 돼서 한번 받으면 영원히 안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는 왜 이렇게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느냐? 우리 기업에 하나님의 상속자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그런 보증이 되사. 이거 보증이라고 써 있잖아요.
이 성경이 이런 단어를 쓴다니까요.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성령이 그래서 주신 거예요. 예수님 믿을 때, 복음 듣고 깨닫고 예수님 영접할 때 성령으로 인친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계신다고요? 예수님 구원의 날까지, 저희 천국 갈 때까지, 예수님 만날 때까지 우리 책임지고 가겠다고 하는 게 성령으로 증거를 준 거예요. 우리가 자꾸 의심하니까. 정말 내가 구원받은 거 맞아? 천국 가는 거 맞아? 천국의 상속자가 맞아? 하나님 다 우리 다 줄라, 줄지 안 줄지 이렇게 생각하니까 보증을 해놓은 거예요. 보증. 보증 딱 갖고 있으면 꼼짝 못 하잖아요. 그냥 하나님이 성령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제가 성경에서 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정말로 중요시하는 거, 톱으로 중요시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인격성이에요. 따라서 하나님의 인격성. 예, 인격성이에요. 신앙을 인격으로 풀어가지 않으면 안 돼요. 그건 세상의 도덕윤리적인 인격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오해하면 안 돼요. 세상의 도덕윤리적인 인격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안에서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들 안에서 하나님 나라에서의 인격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일반 은총적인 인격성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그걸 전혀 내포하지 않는 건 아니지만 인격성이에요. 하나님은, 제가 오늘 아침에도 입문편에서 그런 얘기 했어요. 내가 신앙이 난해할 때가 있어요. 잘 안 풀리고 <laughs> 궁금하고, 아 그냥 이게 정리가 안 될 적에는 간단했어요. 어떻게 풀었냐면 이 부모 자식 간으로 놓고 풀었어요. 하나님이 뭐예요? 우리의 아버지. 따라합시다. 아버지. 나는 뭐예요? 자녀. 어, 아들이잖아요. 부모와 자식 간의 문제로 놓고 딱 대입을 하면 이게 다 풀리는 거예요. 은혜로 구원받는 거 간단해요. 부모가 자식한테 뭘 바라고 자식 키워주는 부모가 어디가 있냐고. 그래 안 그래? 없어서 못 주지. 막. 그러니까 은혜로 키워주는 거예요. 기저귀 오늘 몇 개 갈았어도 메모해놓고, 어, 너 오늘 이유식 그 몇 그램 해가지고 너 얼마 들었어 기록해놓고, 옷 사시사계절 갈아입힐 때마다 다 메모해놨다가 나중에 직장 다 어, 청구서 딱 아들한테 내밀면서 너 키우면서 이만큼 들었다. <laughs> 그런 부모 있어요? 아, 직장 가는 거 그만두고 장가가고 한참 됐는데도 지금도 없어서 못 줘. 그냥 죽겠어. 없, 없는 것이 그냥 그래. 없는 건 뭐 그냥 그, 그 없으면 없는 대로 사는 거지만 아쉽다니까. 이게 부모 마음 아니에요? 안 그렇습니까? 이게 하나님이 구원을 은혜로 준다. 그리고 우리를 은혜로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 그건 간단한 거예요. 부모 자식 간에다 대입하면, 아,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사랑한다. 그래 안 그래? 내가 부, 내 자식을 끝까지 사랑해 안 사랑해요? 그리고 진실하게 사랑해요 안 해요? 아, 남이면 맨날 눈치 보고 처세우고 요령 피우고 막 이렇게 저렇게 낯살 피지만은, 아, 자식한테 그럴 게 뭐 있어. 부모 자식 간에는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뭔 얘기다 이쪽으로 하지? 음.
하나님의 인격성이에요. 인격성. 나는 여기에서 뭐가 그렇게 기가 막히지만 짜리더냐면 하나님의 성령님이 내 안에서 뭐 드신다? 근심하신다. 따라서입니다. 근심하신다. <laughs> 도대체 나 이해가 안 돼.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서 어떻게 한다고요? 근심한대. <laughs> 근심하신대. 내가 하는 것에 따라서 내가 마음먹은 거, 내가 사는 거, 내 태도, 내 행동거지, 언행 심사관에 옆에서 지켜보시면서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다 봐요, 안 봐요? 다 보셔. 내 안에서 다 보셔. 내 속을 보셔. 그러면서 하나님의 성령께서는 하나님이셔요. 따라서 하나님의 성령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요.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가지고 내 속 창아리고 뭐고 다 아는 거야. 그래 놓고는 심란해 하신다는 거예요. 따라서 심란해 하신다. 야, 인관아, 너 지금 뭐냐? 네가 그런 마음 먹어야겠어? 네가 그런 생각 해야겠어? 네가 행동을 그따위로 해야겠어? 너 그 정도밖에 안 돼? 아니, 하나님의 성령님이 내 안에서 근심한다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이 내 안에서 나를 보고서 나를 보고서 걱정스러우시고 심란해하시고 근심하시고 슬퍼하시고 아쉬워하고 안타까워하고 아 그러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인격적이셔요. 우리 자식 보면 자나깨나 우리 걱정해요, 안 해요? 잘, 잘 됐으면, 아 이렇게 안 했으면, 훌륭해졌으면, 조금이라도 나아졌으면, 잘 살았으면, 행복했으면, 우리 그런 생각 해요, 안 해요? 하나님 성령님이 내 안에서 그러신다는 거예요. 내가 뭔데? <laughs> 내가 뭔데? 하나님의 그래도 자녀니까, 아들이니까. 나하고 뗄래야 뗄 수. 그래서 로마서 팔 장에도 써 있는 거예요. 세상 그 어떤 것도 사망이나 높음이나 뭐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뭐, 뭐 위험이나 칼이나 하나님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 어떻게 끊어? 말도 안 되지. 아, 자식을 어떻게 끊어? 하나님이. 우리 로마서 팔 장 한번 볼까요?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십육 절, 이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빌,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하시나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여기 보세요. 아까는 성령을 어떻게 하지 말라고 했어요? 근심시키. 여기서는 뭐라고 그랬어요? 성령님이 하, 그냥 지금 이렇게 하, 너 왜 그래? <laughs> 하, 이게 하 하는 거야. 탄식을 찍고 뭐가 나와? 예? 아휴, 이게 안 나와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서 탄식하신다는 거예요. 여기서 그렇게 써 있어요? 안 써 있어요? 아, 여러분 귀에는, 눈에는 안 보여요? 이와 같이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야 이놈아, 너는 이따위 저따위, 너는 이렇게밖에 못해. 너 그, 그 정도밖에 안 돼. 그 수준이야. 너 이놈, 너 이놈 멋지고 하면서 그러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옆에서 보면서 그냥 안타까워하시는 거야. 구원은 받았어도 연약하거든. 부족하거든. <laughs> 허물이 많고 여전히 여전히 옛, 옛사람의 어떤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오니까 성령님 옆에서 보면서 뭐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탄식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때로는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해요. 사람이 답답하면 기도도 잊어먹고 생각도 안 나는 거거든. 그러니까 옆에서 성령님이 지켜보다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야 이놈아 기도해. 한숨 쉬지 말고 너 안 돼? 안 되면 기도해. 뭐 복잡해? 기도해. 힘들어? 기도해. 누구한테? 하나님 아버지한테. 근데 기도할 바를 알아요? 몰라요? 기도가 그냥 콱 맥혀가지고 기도할 생각도 안 나고 잊어먹고 마음만 답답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버리냐면 성령님이 옆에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다가 자기가 기도해 줘버려. 여기 그렇게 써 있잖아요. 성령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니까. 그렇게 써 있죠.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어떻게 해준다? 기도해 준다는 거예요. 간절히 기도해 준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 녀석 보세요. 이렇게 보면 안 됩니다. 제가 기도할게요. 하나님 들어주세요. 살펴주세요. 어, 책임져 주세요. 도와주세요. 함께해 주세요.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자, 성령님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하나님이셔요. 감사해요. 내가 뭔데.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또 있어요. 야고보서에 가면 뭐라고 써 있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어떻게 사랑한다고요? 성령님이 시기하실 만큼 사랑한다, 그렇게 써 있어. <laughs> 아, 이거 참말로. 뭐라고 써 있다고요? 하나님이 나를, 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나를, 자녀된 나를, 아들 된 나를 사랑하시는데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이 시기할 정도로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나를 지금 내 안에 계셔서 인치시고 내주셔서 나를 책임지고 근심하면서 탄식하면서 나를 보혜사가 되셔서 책임지고 계신 그 성령님이 딱 여기 안에 버티고 계신데 하나님이 그냥 못 잊어. 하나님 아버지가 못 잊어, 나를. 그러니까 성령님이 어떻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 똑같은 하나님 입장에서 너무하십니다. 내가 다 알아서 여기서 하고 있는데 왜 그러셔요? 이렇게 시기하실 정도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이렇게 써 있어. 그게 얼마나 인격적인 표현이냐고. 지금 뭐 그분들끼리 무슨 시기가 있겠어. 아시겠죠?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기 뭐라고 했냐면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이게 누구냐면 하나님 아버지, 성부 하나님이 누구를 알아요? 같은 하나님이신 성령님의 생각을 알아요. 마음을 살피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가 제삼위 되신 성령님의 생각을 아시기 때문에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이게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서 탄식으로 기도해 주는데 오차가 있다 없다? 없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그 의도대로 얼마나 정확하게 우리를 위해서 중보의 기도를 성령이 내 안에서 해주시겠냐 그 얘기요. 그래서 이십팔 절이 나온 거예요. 우리 이십팔 절은 너무 잘 알죠? 잘 알아요, 몰라요? 우리 교회는 그냥 입만 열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게 그냥 십팔 번지잖아. 그 팔 장 이십팔 절이 그래서 나온 거예요. 성령님이 내 안에서 이렇게 하시니 우리는 걱정할 게 있다 없다? 걱정할 거 없어. 걱정 마. 이 말이 이십팔 절이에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결국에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을 이루는 거예요. 에베소서 다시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 사 장 삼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이제 그 앞뒤에 성령님을 근심시키는 일들이 쭉 나열이 되어 있죠. 옛사람의 일들이 드러날 때, 이제 네가 새 사람인데, 새로운 피조물인데 왜 옛날처럼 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제 그거 이제 그만해. 너는 새 사람이야. 새 사람을 입어. 새 사람답게 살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지 않을 적에 성령님이 탄식하시고 근심하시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그만 성령님 속썩이지 말자. 따라서 합시다. 우리 이제 그만 성령님 속썩이지 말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